넘어가시면 돼.
아, 감사합니다. 하오나 이거 사진 그림 봐봐. 엄청 밝네 여기는. 우와. 우와. 응? 어서 빨리 가자. 둘이 손잡아. 둘이 손잡아. 응, 알았어요.
아빠도 손 잡았어.
<gasps> 물고기다.
갱도라고 합니다. 저희는 이제 갱도들을 따라서 관람을 하실 거고, 갱도들을 따라가다 보면 이렇게 커다랗게 구멍이 나 있는 동공들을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.
로 표현된 빛의 향연이 지금 펼쳐집니다.
보자. 우. 우와.
저기 봐봐. 사람이 올라가.
재미있었어? 우와.
아빠 이제 어디 가세요?
또 다른 데 가자. 요거 앞에 보여? 빛난다. 물고기 천천히 봐도 돼. 우와, 황금인가 봐. 여기 원래 금도 나왔다고 하는 것 같은데? 올라가지 말라는데? 구경만 하는 거래. 올라가면 안 된대.
하은아, 언니 안 준대.
우와, 어떡하지?
아까 사람이 뭐 하는 거야?
글쎄, 동굴괴물이 모아놨나? 응? 엄청 깊지? 우와, 엄청 깊다. 우와, 저게 물이다. 동굴괴물이야.
나는 지겨.
그냥 보고 있네, 우리를. 우리 잡아먹으면 안 돼요. 잡아먹으면 안 돼요. 이 동굴괴물 만나러 왔어, 오늘. 와, 눈도 반짝거려, 그치?
너무 긴가 봐.
무섭다. 어?
데서 직접 만들어. 하나 너도
다시 한번 싸우고 와. 저기 앞에까지 가, 빨리.
앞에까지 가야지.
이 앞에까지 가.
하랑이도 앞에까지 가서 싸우고 와.
자, 한번 싸우고 와. 따라가. 어? 뭐 어때?
그 발톱 위에 올라가서 발로 할퀴고 와봐.
아, 싸우고 와.
가서 할퀴고 와.
가자! 아, <laughs> 싫어, 싫어, 싫어. 괜찮아, 괜찮아. 아빠가 지켜줄게. 응, 아빠가 지켜줄게. 응.
하은이도 가서
오, 하온이 간다, 하온이 간다, 하온이 간다.
조금만 더 가까이 가서.
아, 한 번만 더 발로 차. 그래. 빵! <laughs> 빵! 괴물꼬리다, 괴물꼬리. 동굴 괴물꼬리인가 봐.
맞아.
어?
난 여기서 나가고 싶어.
기다려봐, 기다려봐.
사람들이 이렇게 땅을 파가지고서 돌을 캤대.
지금 왜 안 나가요?
지금은 돌을 캐지 않으니는 거야.
왜 이건?
이것도 돌 캐는 거.
근데 여기 왜 다리가
이게 왜 끊어져 있을까?
근데 왜 여기로 있지?
이건 뭐지?
아빠 이거 타도 돼요?
아니, 타는 거 아니에요.
그럼 뭐가 타는 거야? 근데 저게 뭐야? 돌 캐면
괴롭히는 거야.
너무해.
근데 제가 뭐 하는 거야? 거기 아기가 왜 있어? 아, 저거
돌을 캘 때 쓰는 거야.
어떻게? 근데 왜요?
돌을 가져가려고.
왜 돌 가져가? 왜 내려준 거야?
응?
왜 내려줬어?
이제 걸어서 갈 거니까. 이제 진짜 집으로 나갈 거야.
왜 그거 보여줘도 돼?
오, 우와, 거울이다.
어이, 사람 말이야?
거울처럼 사갈. 차가워.
물 되게 차가워.
이게 뭐지? 똑같은가 봐.
그런가?
어. 오.
여기 안에는 와인이 있대.
아빠 뭐해?
응?
아빠 뭐해?
지금 못 볼걸?
왜요?
열 수가 없어서.
왜요?
열 수가 없어.
이제 맞아.
우와, 이게 뭐야?
꽃이 폈다.
우와,
글쎄, 이번엔 다른 꽃이 폈네.
아빠?
응?
나 다른 꽃이 펴요.
글쎄요. 와, 이쁘다. 우. 이쁘다. 그치? 우. 으, 뭐야, 여기. 나뭇잎이다. 무섭다며, 니네. 약간. 걔 눈 올려놨는데? 낙엽이다, 낙엽. 다시 꽃밭이네.
우와, 이거 뭐야? 이게 바다야? 당기지 말고, 당기지 말고. 응? 자, 이제 우리 동굴 탐험 끝.
동굴 탐험 끝. 하루가 천만을 바라보고 있네, 자기야.
아니, 내가 왜?
꽉 잡아, 꽉 잡아.
신발도 벗었어. 열정적이야.
아저씨 일어나세요.
아저씨 일어나세요. 아저씨 일어나세요. 아저씨 일어나세요. 안 일어나신대. 가슴 압박 해보자.
<laughs>
거기 아니에요. 여기 누르는 거예요.
네, 하나, 둘, 셋, 넷.
더 세게!
세게, 아홉, 열.
여기 쳐다보고. 하나, 눌러!
둘, 셋.
세게 눌러!
아저씨 일어나세요! 아저씨 일어나요! 오.